안녕하세요. 태극도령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요즘에 이제 12월 달도 마지막 주네요. 넷째 주 마지막 주가 됐고, 이번 주만 넘어가면 이제 12월 달로 들어가고, 12월 달 7일씩 4번만 <laughs> 지나면 또 한 살 또 먹네. 아, 참말로. 어렸을 때는 그렇게 나이가 안 먹고 어른이 되고 싶더니, 어른 돼서 바쁘게 일하기 시작하니까 그냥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눈 뜨면 그냥 어쩌고저쩌고 이것저것 일 보고 나면 눈 감고 잠자고, 또 눈 뜨고 나면 어쩌고저쩌고 이러다가 저러다가 일하고 좀 다니다 보면 또 잠잘 시간이 오고, 시간이 엄청 빨리 가고 있습니다. 매우 빨리 느껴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죠. 시간은 똑같이 가는 건데, 어떤 사람은 그 시간이 느리게 가는 것처럼 느껴지겠고, 어떤 사람은 엄청나게 하루가 24시간이 짧을 정도로 그 일거리가 많던지 바쁘겠죠. 같은 시간이지만 각자 모든 사람들이 그 시간을 느끼는 체감은 다 다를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연령대별로 좀 다를 것 같아요. 어린아이들은 시간 개념이 별로 없죠. 어린애들은 시간이 돌아가는지 뭐 하는지, 그냥 밝으면 놀고 깜깜하면 잠자고 그런 개념이니까. 어른이 되면 이것저것 할 게 많으니까 시간별로 나누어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구상도 해야 되고 계획도 세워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먹는 사람들이 이제 새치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신경을 많이 쓰니까 <laughs> 이것저것, 응? 점점 이제 노쇠해 가는 거죠. 이제 약해져 가는 거죠. 이것저것이. 자연의 현상이라고 봅니다. 그냥 순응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보다 먼저 태어나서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 태어난 아이들도 역시 똑같은 시간 속에서 살고 있는 거니까 똑같은 시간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것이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하루 24시간 중에서 가장 시간이 좀 더디게 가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시간을 잘 느끼지 못하는 사람, 하루가 이렇게 길을까? 하루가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고 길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있습니다.
근데 하루가 너무 빠르다. 아, 진짜 빠르다. 진짜 매우 빠르다. 야, 금방 벌써 하루가 다 지났네. 예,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뭔가 이제 막 일거리가 많은 사람들이죠. 사람 많이 만나는 사람들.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또 볼 일도 있고 뭔가 또 판매도 해야 되고 그런 사람들은 시간이 좀 부족하지요. 그런 사람들은. 자, 대부분 일반적으로 볼 때 24시간 중에서 시간이 제일 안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일까요? 이거는 퀴즈입니다. 퀴즈. 일단은 정확하게 맞추시는 분께는 제일 비싼 치킨 한 마리 <laughs> 쏴드리겠습니다. 이거 진짜 쏴드릴 거예요. 여러분, 그냥 제가 맞췄다 하면은 세 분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세 분. 그냥 또 이런 재미도 있어야 되니까 세 분한테 제가 제일 비싼 치킨, 여기 이제 BBQ 치킨 회장님도 다녀가셨는데, 아무튼 좋아하시면 그 BBQ 치킨으로 제가 쏴드릴 거니까 맞췄다 하면은 계좌번호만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주시면 맞추신 분에 한해서 제가 입금해 드릴게요. 그러면 그거 갖다가 <laughs> 치킨 사서 드시면 돼. 어떤 퀴즈냐? 시간이 제일 안 가는 사람, 시간이 제일 안 가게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있고 어떠하게 살고 있는 분들인지 댓글로 써주시면 선착순 똑같이 맞추셨을 경우에는 선착순 순으로 3번까지입니다. 선착순 3명, 정답 3명, 10명인데 그 중에서 정답이 3명 나오면 이제 이렇게 순서대로 제가 이제 가려서 그렇게 이제 제가 치킨값을 쏴드리겠습니다. 태극도령 그 유튜브 계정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만화 같은 그림으로 이렇게 긴 머리로 된 사극의 그 모습처럼 만화 그림으로 저의 모습이 이렇게 만들어진 게 있고요. 또 하나의 태극도령 계정은 제가 이 법당에서 이렇게 쓰고 있는 계정입니다. 그거 그러니까 그 법당에 있는 사진으로 되어 있는 그 계정, 태극도령 그 채널에 거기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셔야 돼. 그 만화 그림 그쪽은 안 되고, 제가 채널이 두 개예요. 유튜브에서 태극도령 검색을 하시면 채널이 두 개가 나옵니다. 하나는 만화 그림, 하나는 사진. 사진 쪽에 있는 그쪽에다가 댓글을 달으셔야 돼요. 착오 없이 그냥 재미삼아서 하세요. 뭐 해당되면 당첨되면 좋고 뭐 안 되면 말고지 뭐. 아유, 여러분들이 뭐 그까짓 그 치킨 못 사 먹어서 뭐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냥 재미로, 그런 재미도 있어야지 또 이제 댓글 다는 맛도 있는 거니까. 세 분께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약속합니다. 약속. 그래서 아무튼 시간이 많이 이제 가고 빨리 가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연말이 오고 또 이제 새해가 이제 오고 있는데, 연말 연시에는 이제 새해 계획도 세우기도 하고 또 뭐 안 했던 거 이제 구상도 하기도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절에도 많이 가고 이렇게 이제 불공도 드리러 가고 이제 새해 맞이, 신년 맞이 그렇게 이제 가기도 하고 점집에, 단골레 집에, 무속인 집에 이제 다니기도 하고 이제 그럴 건데요. 지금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제가 이렇게 이제 가끔 뭐 시간이 없어서 자주 보지는 않지만 가끔 한 번씩은 다른 무당들은 무슨 이야기를 어떻게 하나 이렇게 한 번씩 볼 때가 <laughs> 있어요. 저도 가끔씩 뭐 제 것도 영상 누가 뭐 다른 무당들이 들어와서 보겠지, 뭐 보고 나가겠지. 예? 저도 가끔씩 이렇게 뜨면 이제 한 번씩 봅니다. 이렇게. 예? 예, 좀 어떻게 말을 하나. 근데 그 방송을 이렇게 보다 보면 이 법당 뒤쪽으로 막 촛불이 막 그냥 막 촛불 잔치를 열어놓은 무당들이 있어. 촛불 잔치. 예? 이재성의 촛불 잔치 있죠, 노래. 예? 촛불 잔치를 <laughs> 벌려보자. 예? 촛불 잔치야. 어? 촛불 잔치야 말 그대로. 뒤에다가 쌀에다가 막 그 초 한 자루씩 켜놓고 막 이렇게, 예, 법당에 아마 최소한 뭐 7개에서 10개, 많은 곳은 뭐 15개, 20개까지 켜놓은 그 법당을 봤어요. 신당. 신당이라고 해야지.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무당이니까. 아, 그거를 볼 때 제가 좀, 뭐 그 무당만의 스타일이겠지만, 제가 그래도 오래 되고 이렇게 좀 그 촛불도 많이 밝히고, 오래 됐으니까 많이 밝혔겠죠. 향하고 초. 제가 킨 것만 해도 트럭으로 몇 트럭은 되겠죠. 뭐. 안 그래요? 법당에서 키고, 저기 밖에다가 촛불 키워주는 분들, 기도해주는 분들도, 예? 항상 촛불은 1년 365일 안 꺼지거든요. 그 기도 발언 초. 그리고 산에 갔을 때 그때마다 켜놓는 초. 제가 25년 넘게 초를 사서 킨 것만 해도 아마 뭐 몇 톤 트럭 될 거래요, 아마. 저도 촛불 많이 킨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다시피 법당에는 촛불이 없어. 딱 두 개. 그죠?
이쪽하고 이쪽 딱 두 개만 켜놨어요. 여기 이제 조그만 공간인데 여기다가 예를 들어 촛불을 5개, 6개, 7개 켜놨다고 해봐요. 여름에는 그냥 쪄 죽어. 그리고 밖에서 손님이 기다리면 문을 닫고 상담해야 돼. 그럼 촛불 막 여기 4, 5개만 켜놓고 이 법당 문 닫고 여기서 상담을 한 30분, 40분 하면 손님이 가지. 딴 손님이 또 들어오지요. 그럼 그 손님을 또 한 3, 40분 해야 돼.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몇 시간을, 두세 시간을 예를 들어서 한다고 해도 여기 방에서 안 나가고 문 닫고, 그러면 이 초 끓음이 어떻게 될까요? 예? 이 방 안에 온통 새카매지지요. 새카매지고 이 초가 파라핀 그런 원료로 화학품이죠. 그걸로 이제 만든 거거든요. 그 까만 끓음이 나와요. 끓음. 이 끄트머리에는 끓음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 끓음이 방 안에 차는 거야. 그럼 촛불을 많이 키워놓은 그 법당이나 신당에 가보면 천장 같은 데가 새카매요. 새카맣고 창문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하얀 종이로 이렇게 닦으면 새카매집니다. 그럼 사람이 그거 마신다는 얘기야. 근데 그 애동 제자들이 그 법당에 촛불을 왜 이렇게 많이 켜놓느냐? 모르겠어요. 그분만의 뭐 방식일 수도 있겠지만 매우 위험한 그거 행동인데, 신령님들이 촛불을 그렇게 켜놓으라고 하지도 않고, 촛불을 그렇게 많이 켜놓는다고 해서 신령님들이 좋아하지도 않고, 할머니가 싫어겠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영적으로 계시면 아이고 이년아, 나 이거 초끄름 때문에 내가 답답해갖고 내가 그냥 새카매져갖고 여기 못 있겠다 이년아, 나 갈란다 하고서 법당으로 휙 나가버리겠지. 예? 촛불 많이 켜놨는데 누가 좋아하겠냐고. 그것도 끓음이 그냥 꽉 찼을 건데. 예? 그렇잖아요. 근데 그 무당은 촛불을 켜놓으면 좋은 줄 알고, 또 촛불을 켜놔야 그 기도가 받았겠지. 뭐 기도비 받고 촛불 켜주는 거니까. 촛불을 켜놔야, 법당에 켜놔야 그 사람이 뭐 되는 줄 알고, 잘 되는 줄 알고. 사실은 초를 두 개만 켜놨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고, 또 계속 촛불을 밝혀주고 싶을 때는 밖에 공간에다가 기도터나 밖에 공간에다가 항상 켜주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저 밖에다가 저는 켜놓고 창문을 이거만큼 항상 열어놨어요. 겨울에도. 환기가 되게끔 초 끓음이 나갈 수 있게끔. 근데 여기 법당에서는 그런 그 기도 발원 초를 항상 여기다가 이 사람 저 사람 안 켜놔. 기도 발원은 이 끄트머리에 보이겠지만 이 연등으로 다뤄놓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유튜브 방송을 보다 보면 촛불이 막 이렇게 타고 있어. 막 촛불 잔치 열어놓고. 야, 어떻게 저렇게 촛불을 켜놓고 있을까? 저 무당은 저거 초에 대해서 알고 키나 모르고 키나, 어?
뭐 얼마 전에 신성일, 영화배우 신성일님은 어머님 그 위패를 모셔놓고 초하고 향을 키웠다고 합니다. 근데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뭐 향을 계속 항상 키우고 그 공간에 있어서 내가 폐암을 걸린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도 하셨는데, 물론 약간의 원인도 있었겠지만 뭐 그거 갖다가 그렇게 폐암 걸릴 정도로 이렇게 했다고 볼 수는 없고, 근데 뭐 영향은 있었을 거예요. 조그만 방에서 그렇게 향이나 초를 키워놓으면 안 좋죠. 폐에 당연히 폐암 걸리지요. 그렇게 해도 폐암에 걸리는데 무당들처럼 막 그냥 막 초를 그냥 막 5개, 6개, 10개, 15개 켜놓으면, 예? 그 끓음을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폐암 걸리겠지 뭐. 그렇잖아요. 촛불 켜는 것도 생각을 하고 켜놔야지. 예? 그냥 생묘만 올려놓고 축원문만 꽂아놓는다든지 그렇게 하고, 초는 딴 데다가 기도터 같은 데다가 켜놓던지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법당에다 촛불 켜놓는 거 신령님들이 시키지도 않았고 신령님들이 그런 거 좋아하지도 않아요. 오히려 화재의 위험과 무당님 그리고 그 법당 신당에 왔다 갔다 하시는 신도님들 건강에 안 좋죠. 여러분들 담배만 안 좋은 줄 알죠? 담배 연기. 초 끓음이 더 안 좋죠. 응? 초 끓으면 이게 화학 성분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불났을 때 까만 연기 나오잖아. 그거 왜 사람들이 그거 마시면 일찍 죽는 줄 알아요? 까만 연기가 나와서 그래. 그게 다 연소가 안 된. 예? 근데 담배 연기 맡았다고 해서 급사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 까만 연기는 폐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죠. 담배보다도 더 빨리 건강에 치명의 손상을 입힐 수 있는 게 이 끓음이거든요. 그름, 끓음, 끓음. 그거 안 좋은 거예요. 근데 그 무당님들, 무속인님들 이렇게 영상을 보거나 사진을 봤을 때 법당에다 그냥 막 호화 찬란하게 촛불 켜놓은 거 봤을 때, 야, 좀 여러 가지 생각을 했었고, 그렇습니다만은 아무튼 이 방송을 보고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애동제자님이나 또 제자님이 있으면 법당에는 촛불 딱 그 두 개, 예, 이렇게만 키워놓고 나머지 신도들 기도 발원 초는 밖에다가 다른 곳에 키워줘도 됩니다. 그리고 촛불을 많이 키워놓는 경우는 이제 그 사람들 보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무당들은 내가 이만큼 기도를 많이 해주고 있다. 어? 그죠? 이 뒤에는 제가 보면은 뭐 부처님한테 밝힌 초밖에 없잖아. 근데 제가 기도를 해주는 사람이 없는 것 같죠? 근데 많아요, 저도.
응? 기도해 줄 사람이, 달달이 기도해 줄 사람이 많습니다. 그리고 달마다 월마다 기도비, 촛값이랑 기도비 보내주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뒤에 초를 봤을 때는 없잖아. 딸랑 두 개. 그렇다고 내가 기도 안 하는 게 아니거든요. 저는 밖에다 켜놔요. 그리고 산에 갔을 때 그 사람을 생각을 하고 그 사람 몫으로 촛불을 켜놓고 밖에다가 켜놓고 다녀. 나는. 법당에다는 안 켜. 법당에서는 예불 드리거나 기도할 때 기도만 해줘요. 촛불을 그 사람 거를 일일이 켜놓으면 여기 20개도 넘는데 불 받아대지. 예? 내가 그 사람들 기도해 주려고 하다가 촛불 켜놨다가 여기 촛불 막 불 받아대 갖고 내가 콧구멍 새카만져 갖고서 컬럭컬럭 하다가 암 걸려 죽으면 뭐 그 사람들이 뭐 좋아하나? 그렇잖아요. 그것도 머리를 써가면서 기도를 해줘야지. 예, 그러니까 법당에 촛불을 너무 많이 켜놓는 거는 매우 위험하고 안 좋고 거기에 왔다 갔다 하는 손님들한테도 안 좋다는 거. 그리고 약간 허세지 남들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쌀 많이 놓고 촛불을 많이 켜놓으면 우리 집은 이렇게 촛불을 밝히는 사람이 많다. 이렇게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당신도 기도를 좀 하면 좋다. 예? 왜냐면 여러 사람들이 촛불 켜놓으면은 나도 한번 해보고 싶거든. 그죠? 그런 걸 유도하려고 하는 조금 좀 습성이 좀 있는 거죠. 좀 그 촛불을 켜기를 이렇게 좀 유도하는 그런 마음도 좀 계산적인 생각도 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러면 그 촛불 켜놓으면 이제 예를 들어서 상담이 끝났어. 그러면 그거 밤새도록 켜놓을 줄 알아요? 그거? 손님 가자마자 다 끄지. 그럼 뭐야 그거 뭐. 어? 촛불은 한번 기도 발언 촛불은 켜놓으면 그게 꺼지기 전까지 계속 놔야 되는 건데 원래는. 어? 껐다 켰다. 그거는 기도 발언 초가 아니에요. 안 꺼지게 촛불 하나 어디다 켜놓으면 그거 계속 타게 놔둬야 돼. 그리고 또 꺼질 때쯤 다시 초를 켜서 그걸 이렇게 빼내고 다시 켜놓고. 근데 법당에다 킨 거는 자기 잠자러 갈 때 켜놓고 자나? 손님 가고 나면 다 끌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어? 그랬다가 또 손님 올 때쯤 되면 켜놓고. 그게 뭐야? 손님 없고 잠잘 때는 꺼놓을 거야. 나갈 때도 끌 거고. 그럼 손님들 오고 상담할 때만 켜놓는다는 얘기인데 법당에. 그러면은 결론은 뭡니까? 사람들 보라고 켜놓은 거밖에 안 되죠? 사람들 보라고 켜놓은 거예요. 촛불잔치 열어놓은 겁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일단은 그런 거는 아무튼 촛불 많이 키워 놓는 거는 잘못된 방법이고 좋지는 않다. 아니 그래도 촛불 켜놓으면 행복하더라, 좋더라 하면 그냥 알아서 켜놓으시고, 뭐 일찍 죽든지 뭐 말든지는 폐암 걸리든지 말든지는 <laughs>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 운명이고 팔자지 뭐. 아무튼 그 기도 발원 초, 쌀에다가 초 꽂아서 기도하는 무당님들이 좀 그게 눈에 띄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의 견해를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진리는 아니고요. 그냥 켜놓고 싶은 분들은 그냥 켜놔도 돼요. 그냥 막 한 50개씩 켜놔도 되고, 또 제가 한 이야기가 맞는 것 같다 하면은 촛불을 이 실내에다가 집안에다가 이렇게 많이 켜놔서 좋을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법당이라고 해도 뭐 환기되는 창문 열어놓을 수 있는 공간, 한겨울에도 창문을 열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괜찮아요. 왜냐면 바깥에 외부 공기가 왔다 갔다 환기가 되면서 켜놓은 거니까 뭐 상관은 없죠. 근데 그런 공간도 없는데 촛불을 막 그렇게 막 엄청 켜놓는다는 거는 몇 시간만 지나면 방 안이 그냥 후끈후끈합니다. 특히 여름에는 그냥 막 촛불 그냥 4개만 켜놔도 막 땀나요. 쪄 죽어. 막 저도 다 해봤어요. 조그만 공간에다가 옛날부터 촛불도 켜놓고, 저도 촛불도 켜놓고 잔 적도 있어요. 다 켜면 안 될 것 같아서 하나는 꼭 외롭더라고. 옛날에 <laughs> 촛불이라도 켜야지, 저 촛불이라도 봐야 내가 행복해 보이더라고, 나도. 그래서 그거 하나를 켜놓고 잤어. 아침에 일어나서 목이 칼칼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겨울 같은 때는 좀 콧물이 좀 나와서 내가 코를 그냥 코가 막히길래 이렇게 흥했지? 그랬더니 그 밤에, 예? 그 초 한 자루 켜놨는데 새카만 게 나오는 거야, 화장지에. 그거 보고서 내가 깜짝 놀랐어. 야, 이거, 예? 밤새 이거 내가 그 초 끓음을 마시면서 잤구나. 저는 촛불 켜놓고 자는 거를 좋아했었거든요. 저도 잘 때. 예. 뭐 TV도 안 보고 뭐 그러니까 촛불 켜놓으면 은은하니까 좋았는데, 그래서 켜놓고 잤다가 나중에 일어나서 그 코를 풀어보니까 새카만 거 아주 그냥 그거를 보고 내가 그때부터는 깜짝 놀래갖고 꺼놓고 잡니다. 꺼놓고 자고, 이제 요즘에는 과학이 발달돼서 진짜 초 같은 전기초도 나왔죠. 켜놓으려면 그런 거 켜놓고 자는 건 괜찮죠. LED 전기초 그런 거. 옛날 이 뒤에 있는 저런 초는 아무튼 한 자루만 켜놓고 잠만 자도 콧구멍이 새카매진다. 아무튼 콧구멍이 새카매지는 거를 한 달, 두 달, 1년, 2년 이 무속인, 제자길로 가면서 한 10년 맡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폐가 그건 알아서 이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결국에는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런 거 신령님이 알려주나? 야, 이년아, 촛불 많이 켜놓으면 너 폐암 걸려, 이년아. 예? 얘야, 예? 병 걸린다, 폐병 걸린다, 촛불 좀 꺼라. 그렇게 알려주는 예? 대감 할아버지, 천하 대신, 지하 대신, 예? 할머니들이 동자, 선녀가 있을까? 촛불 많이 켜면 너 건강 안 좋아진다고?
말하는 신령은 하나도 없지. 그런 거 안 알려주지. 결국은 뭐냐? 제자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그거는. 그래서 아무튼 결론은 좀 안 좋다는 거고요. 그래도 키고 싶은 사람들은 키시고 알아서 하세요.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태극도령이었습니다.